한화 대 LNG, 쵸비 대 타잔 이 맞붙는 경기죠. 거의 사실상 지금 A조 1등을 결정짓는 경기라고 할 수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볼 건 뭐냐면 롤드컵 승부의 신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최후의 승자, 미래를 예측해 신중하게 예상해보래요. 우승팀 하면 당연히 우리 T1 아니겠습니까? 아, 뭐 담원도 가능성이 있죠. 예, 그렇죠. 예, 담원도 가능성이 있고, 뭐 EDG 가능성 있죠. 펀플러스 가능성 있죠. 진지하게 승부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로. 솔직히 가장 최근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담원 아니면은 EDG긴 하거든요. 솔직히 저는 지금 롤드컵 4강 담원, T1, EDG, 펀플러스 이렇게 4개 보고 있어요. 제 목에 폭탄 목걸이가 장착돼 있다고 생각하고 뽑겠습니다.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T1은 좀 경험이 아직 좀 부족한 선수들이 좀 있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로. 하지만 담원 T1을 3대1로 꺾고 결승에서, 하지만 근데 결승이 진짜로 저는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T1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 결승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롤드컵 메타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추측한 롤드컵 메타에 의하면 T1이 그래도 좀 유리합니다. 메타 이런 거 따지면. 근데 지금 메타가 가장 유리한 거는 펌플이에요. 지금 메타에. 이번 패치 노트, 저번과 저저번 패치 노트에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은 팀이 바로 펀플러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펌플이 냉정하게 말했을 때 좀 우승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하지만 이게 대진운, 그리고 그날의 컨디션, 그리고 그날의 좀 조커 픽 같은 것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자, 담원 칸 선수 있죠. 경험 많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타에서 유동적으로 픽을 바꿔서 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메타 핵심이야. 그러니까 경험 많은 선수가 얼마나 많은 조커 픽을 활용해 주냐, 이게 진짜 난 클 것 같아 이번에. 그러면 T1 경험하면 지금 T1이죠. 우리 페이커 선수가 있는. 아, 어렵네요. 야, 우승팀 뽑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EDG는 LPL 우승을 하긴 했지만 저는 팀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팀워크, 커뮤니케이션, 오랜 시간 맞춰온 그런 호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EDG는 아무래도 멤버 변동이 있었고, 펌플도 멤버 변동이 있었고, 그리고 담원도 top이 바뀌었죠. 그 과정에서 좀 불협화음이 분명히 났었단 말이야, 전부 다. 하지만 T1은 다르죠. 예, 멤버 교체가 그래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같이 했던 멤버들로 지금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 목에 폭탄 목걸이가 걸려 있었죠. 잠시만요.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난 진짜로 T1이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 뭐 제 유튜브 댓글이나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T1이 되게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을 해, 난. 그리고 저는 이번 메타의 핵심은 아무무를 어떻게 카운터 치냐 이런 것도 있지만 리신, 탈론 이런 AD bruiser 정글들이 1tier란 말이야. 지금 LCK에서 리신 가장 잘하는 선수 누구예요? 제가 봤을 때 이 오너 선수가 저는 리신 가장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옛날에 플로리스의 그 리신 그 자체였던 플로리스 선수의 그런 실루엣도 좀 보이고 좀 정통. 그러니까 플로리스 선수는 진짜 슈퍼 플레이의 그런 리신이었는데 오너 선수는 진짜 단단하고 정석적인 그런 리신을 보여준단 말이야. 그리고 비에고 이런 AD bruiser 챔들을 잘 다루는 메타에서 오너 선수가 활약해주고 페이커 선수가 넓은 챔피언 풀로 그런 메타적인 해석을 가미해서 도와준다면 저는 충분히 T1이 진짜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탈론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오너 선수. 리신, 탈론, 비에고 막 이렇게 밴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정글 AD 챔을 잘하는 선수가 유리한데 캐니언 선수도 AD champ 잘해요. 하지만 캐니언 선수는 조금 그런 AP, 니달리, 다이애나 좀 이런 AP형 챔피언들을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메타는 선혈 메타란 말이야. 선혈 AD 정글 암살 메타. 그리고 오너 선수가 막 큰 무대에서 이번에 그 2라운드 때 교체되고 긴장하는 모습도 안 보여줬고 세 팀 추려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담원, T1, FPX긴 해. 난 지금 EDG는 잘하긴 하는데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국 팀들 상대로 펌플이 난 좀 강할 것 같은 게 EDG보다 경기 같은 걸 봤을 때 그런 템포적인 면에서 좀 그런 걸 느꼈어. 펌플이 템포가 진짜 존나 빨라요. 근데 살짝 펌플은 그런 단점이 보였죠. 단점이. 그러니까 너구리 선수가 저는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까지 잘 된다는 모습을 못 봤어요. 경기를 봤을 때. 담원, FPX, T1인데 아무래도 그래도 커뮤니케이션 이런 거 생각하고 팀적인 호흡 생각하면 전 담원 아니면 T1일 것 같아요. 담원 아니면 T1. T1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야, 승부했으니 여기까지밖에 안 돼? 나 이거 좀 오늘 컨텐츠 날먹하려고 이거 이번 일정 한번 해볼까? 이번 play-in 예측? 자, 10월 5일부터 진행되는 play-in 스테이지 예측해보겠습니다. 한화 대 LNG. 거의 사실상 지금 A조 1등을 결정짓는 경기라고 할 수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한화가 이길 것 같은데? 어렵긴 한데 저는 이 한화의 그 윌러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쵸비 선수랑 같이 한 6, 70% 확률로 한화가 이기지 않을까. 쵸비 대 타잔 이 맞붙는 경기죠. 진짜 가슴 웅장해지는 매치업인데 인피니티 칼룬가, 요거는 브라질 대 요거 라틴 아메리카 팀인데 제가 생각에 이거 두 개 붙으면 전 인피니티가 이길 것 같아요. 인피니티 생각보다 셉니다. 그리고 LNG 대 피스, LNG 대 피스 그냥 무조건 LNG가 이기겠죠? 한화 대 인피니티, 이거 한화 압승. 자, 그 다음으로는 UOL 대 DFM이죠. 지금 현재 DFM이 지금 스크림 성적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롤드컵은 진짜 다르다는 평가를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UOL은 반면에 자국 리그에서도 좀 힘들게 올라오면서 지난해에 비해서 좀 전력이 약화됐다라는 평가가 좀 있어요. 그래서 DFM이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라타사라이 대 비욘드 게이밍. 그룹 스테이지에 있는 PSG와 호각을 다투고 3대2, 2대3 이런 식으로 지금 상대 전적이 5대5예요. PSG랑. 그런 팀이 갈라타사라이랑 붙었을 때 누가 이길 거 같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솔직히 비욘드 게이밍도 잘하지만 이번 롤드컵 갈라타사라이가 한번 일을 내지 않을까. 갈라타사라이도 지금 굉장히 스크림이나 이런 상대적인 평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들려옵니다. 그래서 우리 갈라타사라이가 이길 것 같고요. DFM 대 C9. 과연 폼이 올라온 DFM과 C9. C9에는 이제 블레이브 선수랑 퍽즈 선수가 에이스 역할을 해주면서 그래도 DFM은 이기지 않을까. 왜냐면은 과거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DFM이 과거에도 올해는 다르다만 거의 지금 한 3년째 시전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올해는 진짜 다르나? 그래도 C9이 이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 자, 그 다음에는 UOL 대 갈라타사라이고요. 요거는 그냥 무조건 갈라타사라이. UOL은 진짜 지금 전패박을 위기예요. 1승이나 따면 다행입니다. 다음으로는 자, 두 번째 경기날 피스와 한화 경기로 시작을 하네요. A조에. 자, 한화가 이기겠죠? 그 다음에 레드칼룬가 브라질 대 LNG LPL. 요거는 LNG가 아마 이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피니티와 피스. 피스도 나름 저력이 있는 팀이거든. 저는 그래도 이번 시즌에 자국 내에서 스토리를 썼던 피스 팀이 올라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레드칼론가 대 한화는 그냥 한화가 아예 그냥 개 압살해버릴 거야, 라인전에서부터. 그 다음으로는 비욘드와 C9입니다. 요거 어렵다. 비욘드 게이밍과 C9. B조에서 전력 1등이라고 평가되는 C9, 그리고 전력 2등이라고 평가되는 비욘드 게이밍이 맞붙는데 C9이 무난히 이길 것 같아요. DFM 대 갈라타사라이. 저는 이 두 팀의 경기력이 지금 가장 비슷하다고 봅니다. 이 두 팀이 B조에서 2, 3등을 다툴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B조는 지금 C9 1등, 비욘드, 갈라타사라이, DFM 이 세 팀이 2, 3, 4등을 겨룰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UOL은 그냥 꼴찌 박을 것 같고, 자국 내에서 보여줬던 그런 포스, 그리고 지난 과거의 리그 출전 경력과 이런 걸 미뤄볼 때 저는 이 두 팀 간에 딱 붙는다고 치면은 이 전에 그런 데이터도 봐야 돼. DFM이 C9하고 붙어요. 그리고 UOL하고 붙고. 근데 갈라타사라이는 비욘드랑 UOL하고 붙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DFM이 이 C9전에서 힘을 많이 뺄 확률이 높아. 그래서 여기서 C9한테 지고 자신감이 좀 하락한 상태. 하지만 갈라타사라이는 UOL한테 이기고 자신감이 좀 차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맞붙는다고 치면 갈라타사라이가 이기겠습니다. 자신감이 좀 차있는 상태기도 하고 심리적으로 그런 기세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FM은 뭔가 본인들의 밴 픽적인 부분에서 수정을 하다가 갈라타사라이한테 꺾이지 않을까. 다음으로는 비욘드 대 UOL은 비욘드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C9 대 갈라타사라이. 갈라타사라이 감독님이 말씀하셨거든요. C9은 좀 힘들 것 같다. 본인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C9이 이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거의 조 1등은 C9이 확정인 상태로 진출을 하겠죠. 자, 세 번째 날 LNG e스포츠와 인피니티가 격돌합니다. LNG 승, 피스와 레드칼론가 피스 승, DFM 비욘드 게이밍. 이 마지막 날에서 이 두 팀이 거의 그러니까 단두대 매치가 될 거란 말이야. 단두대 매치. 저는 개인적으로 비욘드 게이밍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은 게 PSG랑 5대5 상대 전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팀과 호각을 다투고 좀 저력이 있어. 그래서 비욘드 6, DFM 4 정도로 보겠습니다. C9과 UOL은 아마 C9이 압살을 하겠죠. 그래서 제 예상은 A조는 한화 1위, LNG 2위로 진출. 그리고 피스가 3위, 인피니티가 4위, 그리고 레드칼론가가 5위, 요렇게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B조. A조보다는 B조가 훨씬 꿀잼이다. 꿀잼조. 1위는 C9이 할 것 같아. 1위는 C9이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2위. 2위가 진짜 고민되는데, 아, 진짜 고민된다. DFM, 비욘드 게이밍, 갈라타사라이 세 팀 중에 한 팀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실제로 UOL 쪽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리 이번에 존망했다. 본인들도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면은 진짜 스크림에서 그냥 개 족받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공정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 3, 4위. 과연 소레오리모, 나레오리모, 아리아데스요 있는 팀 DFM 확인! 와! 축하합니다. DFM. DFM이 2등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갈라타사라이. 갈라타사라이 3등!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욘드 게이밍 4등을 하게 되겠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5등은 UOL. 자, 이렇게 되면은 각조의 한화, C9 직행이죠. 다음에는 경기를 어떤 식으로 치르냐, 이런 식으로 경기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3등, 4등이랑, 와, 근데 진짜 이게 보시면은 B조가 개꿀인 게 뭐냐면, 그러니까 A조에 3, 4등하고 붙어. 그러니까 피스 아니면은 인피니티랑 붙는단 말이야. 근데 이 두 팀이 지금 B조 2, 3, 4등이랑 붙었을 때 냉정하게 말해서 못 이겨요. 그래서 B조는 2위만 해도 사실상 진출이 굉장히 쉽다. 하지만 2위를 못하게 된다. 3등이나 4등을 하게 된다면 올라가더라도 LNG나 한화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피스랑 INF랑 붙으면 피스가 올라와서 아마 피스가 3등을 할 것 같고요. 갈라타사라이랑 비욘드 게이밍 어렵죠. 너무 어렵습니다. 공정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3등의 영예는 누가 될 것인가? 착! 갈라타사라이가 아쉽게도 탈락을 해버렸네요. 비욘드 게이밍이 이렇게 3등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러면은 진짜 그냥 단순하게 DFM 진출, 비욘드 탈락 LNG한테, 그리고 피스도 탈락. 그러면은 DFM과 LNG가 올라오지 않을까. play-in 통과 예측팀 이렇게 해서 A조에서는 C9과 DFM이 올라왔고요. 아니 B조에서. 예. 그리고 A조에서는 한화와 LNG가 무난하게 올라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C9이 1위로 못 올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게 왜 그러냐면 경기 수가 너무 적어. 변수가 너무 많음. 그래, 진짜 작년 매드 라이온즈 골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작년에 매드 라이온즈가 떨어진 게 진짜 완전 엄청난 이변이긴 했네. 대단합니다. 야, 굉장하다. 야. 작년 롤드컵 썰을 좀 풀자면, 작년 롤드컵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B조에서 C9이 탈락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A조에서 LNG가 탈락한 급인가? 매드가 작년에 탈락을 했어요. 일단 여기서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 제가 유럽을 왜 저평가를 하냐면 픽 밴적으로 약점을 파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작년 롤드컵 기준으로 휴머노이드 챔피언 폭이 굉장히 좁았어. 그래서 그 점을 파고들었고, 플러스 우리 top 챔피언 풀이 유리했다. 그래서 이 점을 많이 살렸어. 그리고 이제 카카오랑 이제 눈꽃 선수가 정글 bottom에서 잘해줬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휴머노이드 선수입니다. 휴머노이드 이 선수 특징이 뭐였냐면 피지컬 굉장히 좋고 라인전 세. 그래서 그 당시 기준으로 이제 루시안, 아칼리, 아지르, 라이즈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었는데 라이즈는 메타에서 없었어요. 그래서 루시안, 아칼리, 라이즈예요. 그러니까 이 선수의 특징이 뭐냐면 라이즈, 아지르 메타 때 잘해. 굳이 따지면 플러스 조이까지. 정석 미드? 그야말로 라인전 주도권을 잡고 운영하는 챔피언. 이걸 되게 잘했어. 그래서 루시안, 아칼리 쪽만 견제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그 점을 잘 파고들어서 이긴 겁니다. 근데 요즘 이제 유럽 같은 거 보면은 비슷해요. 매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이번 서머 메타가 매드, 특히 휴머노이드 선수한테 굉장히 완벽하게 들어맞았어. 하지만 지금은 좀 메타가 변했어요. 일단 라이즈 너프 먹었죠. 루시안도 이제 너프 먹었고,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로그 쪽이 좀 더 유리해요, 지금 픽 밴적인 것만 봤을 때. 그래서 이번 롤드컵 유럽 팀들 순위 매겨보자면 저는 첫 번째가 지금 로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매드고 세 번째가 프나틱. 이번 시즌 메타의 수혜자, 그러니까 이번 패치 메타를 가장 잘 맞는 팀. 하지만 메타 이번 패치로 손해 엄청 본 팀. 프나틱은 뭐 상대적으로 약하죠, 냉정하게 봤을 때. 근데 진짜 저는 로그가 윈할 수 있다고 생각함. 근데 로그는 그 미드, 제가 작년부터 얘기했죠, 라센. 그러니까 로그의 미드 라이너인데 이 선수가 챔피언 폭이 굉장히 적고 잘하는 챔을 잡았을 때는 잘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잘 다뤄보지 않은 챔들이 대부분이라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아. 로그는 이 약점을 잘 커버 쳐줘야 돼요. 분명 이 선수는 아마 아지르를 티어 높게 볼 가능성이 높아, 지금 메타에서. 르블랑 아지르. 로그는 이 라센 선수의 약점을 잘 보완을 해야지 충분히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힘들어요. 그 다음으로는 북미. 아, 근데 북미는 왜 이렇게 기대가 안 되지? 이번 시즌 북미는 진짜 기대가 안 돼요. 유럽하고 북미를 제가 계속 저평가하는 이유가 픽 밴적으로나 인게임적으로나 다운그레이드 됐어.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백도둑이요? 아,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또 모릅니다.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거 보면 전 진짜 백도둑, 레퍼드, 명장의 힘 보여주지 않을까. 파워 랭킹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럼 파워 갱킹. <laughs>